예, 안녕하십니까. K하입니다. 아, 금요일입니다. 아, 참 벌써 금요일. 아, 산은, 먼 산이 이렇게 아주 푸릇푸릇합니다. 아, 주말이 또 다가왔습니다. 에, 헬기 영상을, 아, 야, 이게 라이트가,
아, 시승식 합니까?
어, 이거 뭐야?
<laughs> 어, 형님 난미
어, 이거 뭐야?
헬리콥터 헬리콥터. 시승식 하나.
이거 안, 안 돌아가 왜?
일단 형님 날개를 돌려야죠.
어? 안, 안 돌아가잖아.
날개를 돌려야죠, 날개를.
날개가 안 돌아간다고 지금.
날개 안 돌아간다, 뭘 돌려.
<laughs> 야, 날개가 안 돌아간다는데 뭘 자꾸 돌리라고.
뭘 돌려.
뭐 날개, 날개가 안 돌아가는데 어떻게 띄우려고 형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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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꺼진 거 아니에요? 뭐 돌아가요 이게.
날개가 돌 생각을 안 하는데.
아니 뭐
이게 뭐 돌아가야 뭘 해보지, 씨. 뭐.
형 바닥 센, 센서로 걷다 대봐요.
이게 뭐가 뭐가 꺼진 거 아닌가요?
아, 손 조심해라.
조심할 것도 없어. 조만한 거 뭐. 아까 이거장 어떻게 여기가 싹 돌아가던데. 저 불이 깜깜하는 게 없어야 돼.
계속 거북거리는데. <laughs> 아이, 센서가. 오오오오. 형님 수동 수동.
아, 그러니까 얘가 잘 안 가.
이렇게, 아니, 조작할 줄 몰라서 그런 거 아니야. 응? 저봐, 저기,
천천히 형님.
어?
아주 미세하게.
그, 음.
예. 미세하게 합니다. 미세하게.
그렇지.
그래. 어 너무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게. 어.
미세하게 미세.
야.
어 안돼. <laughs> 미세하게 이거 움직여야 되는구만.
아, 그, 그래?
예. 미세하게 천천히. 너무 확 올리면 옆으로 확 가버리네. 그렇죠.
어, 그러면 아, 저 집에.
옆으로 가지 왜? 꼬리가 안 도나?
꼬리는,
꼬리가 안 돌아서 옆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막 옆으로? 이 꼬리가 아니 꼬리가 돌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 꼬리가 안 돈다 진짜.
예. 꼬리가 안 도네.
어?
응? 꼬리?
꼬리가 돌아야 중심을 딱 잡아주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이거 뭐 이거 다 조정된 거야?
꼬리가 안 도네.
아하, 자빠지네.
꼬리는 빠꾸 할 때 도는 거래.
<laughs> 꼬리.
<laughs>
바꿔줘도
따다다다다다다. 이게 그냥 너무 세, 세게 형님이 하는 거야.
아, 꼬리 도네.
뭘 돌아? 안 돌아요.
좀 던져요, 위로. 위로 탁 던져요.
어어어어.
오.
비행기예요.
박살났다, 박살났어.
아예 박살 안 나, 이거 뭐.
아니, 박살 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꼬리가 안 돌는데 그걸.
꼬리는 이렇게 하면 돈, 돌아.
어.
이거 돌잖아.
어, 돈다.
이걸 이렇게 하면 도는데,
돈다, 돈다.
음.
그러니까 형님 그걸 꼬리를 같이 돌려봐요.
그럼 이, 얘가,
같이, 아니 꼬리를. 꼬리하고 그거하고 같이.
그럼 뒤로 빠꾸로 온다. 이 바람 불면 안 되더라고. 요래 하면 꼬리 돌아, 요렇게.
어, 도네, 도네. 어. 그 같이 같이 돌게 해봐. 어. 응?
아, 뒤로 빠꾸구나. 아닌데?
옆에, 옆에 방향 타.
이게, 얘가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이게 잘못 샀어요, 뭐. 앞에 날개 한 개짜리 살지, 뭐 조정할 줄 모르는데 내가 두 개를 하니까 이게 되나?
어, 그렇게 해서 부드럽게 그냥 올려봐.
부드럽게.
어, 띄워봐.
아주 미세하게.
어, 띄워봐. 어? 어.
오늘 중으로 마스터 못하겠는데.
얘가 자꾸 이렇게 꺾이네.
아, 드론이랑 원리는 비슷할 것 같은데 조종하는 그, 아, 방법이라든가 방식이 좀 완전히 틀립니다. 이야, 이게 많이 연습을 해야 되겠네.
이게 저 안에서 해야 된다니까.
어, 어, 아, 이렇게, 아, 미흡한 영상이나마 끝까지 봐주신 시청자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아, 금요일입니다, 오늘이. 아, 내일이 벌써 주말인데, 아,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 건강한 주말 보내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기는 태백 터미널입니다. 예.
아, 그렇지.
아, 편안히, 예, 지내십시오.
헬기 이제 훈련하는
예, 고맙습니다.
아니, 왜 위로 안 가?
해봐. 아니, 어, 어. 예, 이렇게 마무리 인사 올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놔봐. 딱 놔봐.